푸르른 들판에 흰색 두루미가 나르는 청정고장. 이 시골집엔 발에 맞춘 신처럼 한평생 꼭 맞는 단짝 부부가 산다.
예?
난 이 밥만 먹으면 돼.
나란히 밥상에 앉은 노부부. 영감님의 젓가락은 오늘도 할멈이 먼저다.
아이고,
하지 마. 그러지 말고 받아봐. 아야, 그래야죠.
아이고, 그만해.
그래, 참 다리 보는데 그래. 국경 삼아 나오라고 그걸 부르고 그랬는데 뭘 그래 그거 보는 거.
아이고, 난 그런 거 싫어이다.
그럼 나 좀 해야지 봐.
주거니 받거니 다 늙어 밥상에서 깨볶는 걸 보이려니 남 부끄러운지 할매가 웃는다. 사실 백발 노부부의 애정행각은 안방을 넘어 온 동네 사람들도 다 안다.
아이고, 또, 아니, 그 자를 이래 안 했고 이랬지.
71년, 71년. 미쁘고 뭐하고.
밥 해줘.
경상북도 예천군 만화리. 경상도 남자가 무뚝뚝하다는 옛말은 이 집에선 예외다. 호된 시집살이 시절에도 영감 사랑은 먹고 살았단다.
예, 예, 손님 합니다.
어?
예.
소리나?
예, 팔이 잡아요.
그리곤 반찬 접시 하나 무거울까 마나님 뒤를 졸졸 따른다. 둘이 먹어도 늘 한상 그득하게 차리는 밥상. 밥심으로 산다 하지 않던가. 구승고개를 넘긴 영감님의 사랑을 받는 안사람의 비결이다. 오늘도 영감님의 밥그릇은 빈 그릇.
노인들 수십 명 있는 데 가도 내가 제일 많이 먹는다.
아침을 먹었으니 후식을 준비하는데 할머니표 모닝커피는 커피 2개, 설탕 3스푼.
그리고 숭늉 대접에 물을 가득 넣고 휘휘 저어주면 끝이다.
아주 맛있게 타. 아주 맛있게 탄단 말이래.
입이 텁텁한 영감님 입맛에 맞추려면 하는 수 없이 설탕을 듬뿍 넣어야 한다. 그런데 국 떠먹듯 커피를 숟가락으로 떠먹는 영감님. 같이 늙어가면서도 새삼 미안한가 보다. 집 나설 채비를 하고 낯을 가는 영감님. 아침부터 어디를 가시려는 걸까?
남을 위한 양보운전, 나를 위한 완전운전, 예천경찰서.
매번 오토바이를 타기 전에 치르는 영감님만의 의식이다.
시다.
할머니의 잔소리와 걱정을 붙들어매려고 고안해낸 방어책이기도 하다.
천천히 갔다 오세요.
올해 93번째 여름을 맞는 늙은 농부는 아침만 먹으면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평생 직장인 논으로 출근을 한다. 며칠 새 논둑에 풀이 수북이 자라 발 디딜 틈이 없다.
그 왜 논에 내려가는 길이 없어요?
없어. 길랑 길도 없고.
이러니 농사꾼은 하루도 쉴 수가 없다. 사실 지금이 촌에서는 가장 바쁜 시기다. 모내기 한 모가 뿌리를 잘 내리도록 논두렁에 풀을 베고 약도 쳐야 한다.
이래놓고 야갈지. 너무 좋아가지고. 저 검은 것은 밖으로 있다 그러네. 상근이로 가면 좀 짜고.
한평생 일한 덕에 올해는 논 19마지기에 모를 심었다.
내가 한번 이거 같이 지은 지가 십몇 년이 됐는데 나만이 난 저랬다 쓰러질까 제일 겁난다고 이게.
예. 아, 나이 드시니까.
응.
매일 저렇게 나오세요?
에?
저렇게 매일 나오세요?
매일 나오지.
93세 늙은 농부를 걱정하는 이른의 농부.
아주 더러우십니까?
어이, 아이고, 뜨거운데. <laughs> 아이고, 야.
예, 점심은 다 먹고 오십니까? 입니까?
그래, 점심 먹고 왔어.
안 그래도 이 양반한테 얘기를 했는데, 저 잠깐 쉬었다가 이따가 해그러면 해요.
아이고.
너무 더워요. 비 오던 다음에 가지고 습도가 많아.
아니래, 요것만 비면 가요.
아이고, 이거 지금 습도가 많아가지고 비 온 다음에 가지고 굉장히 안 좋아요.
어이, 그럼 요것만 비고 갈게. 뭐, 그때 고맙네, 어이. 아, 요거 얼마 남았다. 요거 보인대, 뭐, 요거. 갖다 또 어디 와, 이거 비고 가.
나오시라고.
저는 뭐, 그 고집은 아무도 못 꺾고 있게. 고집이 시가 안 들어. <laughs> 아이, 대단하시네. 제가, 나도 나이 70 다 돼가지만, 이제 우리 어른하고 친구가 이랬다고, 우리 어른하고.
예.
그런데 우리 어른은 벌써 돌아가셨는데, 저를 아직 농사 짓고 계시.
평생을 들여다봐도 지루하지 않은 땅. 영감님은 농사를 천직으로 알고 살았다.
아, 이거 좋다. 그래, 뭐, 이때구만 뭐 힘든 걸 몰랐는데, 앞으로는 뭐 이제 힘이 좀 들 파이지.
그 시각 집 앞 텃밭에서 호미로 김을 매는 할머니. 밭일도 영감님과 이심전심이다.
설만 세만 법만 다 하면 예, 풀 캐는 게 일이지.
본격적으로 더위가 시작되는 요즘 제철 채소들이 맛이 좋아 입맛을 돋운다.
요, 쑥갓하고 꼬치하고 뭐 파 좀 숨겼고 뭐 아쉬운 대로 좀 이쯤 따먹으려고 그렇죠.
예.
숨겼어요. 이거 뭐 국도끼리 먹고 이랬다 이거. 쌈 싸 먹고. 어린 거 냅둬도 이렇게 크이다. 이렇게 똑같지요. 이상하지?
이상해요?
이상해요. 이거 얼마나 사랑스럽게. 뭐 농사 안 지니는 그까지 거의 가지마. 얼마나 재롱스러워요.
뿌린 대로 나는 고추며 배추가 재롱스럽다니. 천생 농사꾼의 아내다. 그날 오후
밤에 갔다 왔어요. 뒤에 갔나? 힘이 없네. 어? 뒤안에 뭐 하는 모양인가? <laughs>
한 뺑 돌아가면 다 깎았니까.
에이.
뺑 돌아가면 다 깎았니까.
아, 되었다.
머리 좀, 저 아저씨 머리 좀 감으라이도.
어, 그래.
끓지 말고.
그래.
마나님 말 떨어지기 무섭게 머리감을 채비를 하는 영감님.
안 가면 다 거꾸른 게 아니고,
물 좋고 정자 좋은 곳 없다고.
뭐, 저것도
영감님은 다 좋은데 젊어서부터 씻는 걸 마다해서 할멈 속을 꽤나 썩였었다.
안 가면
생제 머리 안 감아. 나도 지금.
비누가 등장하고 드디어 할머니가 일어섰다.
엎드려.
아! 그거 때리지 말고.
할멈 손에 들린 바가지를 보고 농을 하는 영감님.
여 높아가지고 이 물 다 내려가르치다.
인정사정없이 찬물 한 바가지부터 붓고 한여름에 등목이 시작됐다. 그리고 영감님이 그토록 피하고 싶은 떼수건 등장. 잔소리는 해도 등 밀어주는 할멈이 있어서 좋다. 보는 사람도 개운하고 시원한데 영감님이야 오죽할까.
야, 내 머리 감고 이랬을 때 사진 한번 찍어봐요.
응. 아이고, <laughs> 머리도 귀신 같아.
요래 있을 때 한번 찍어봐.
할머니가 싫어하시는 것 같은데?
흔한 일이 아니니 영감님은 오늘을 기념하고 싶은 모양이다.
아이고, 여좀 썩썩면 되지 왜요.
장난기가 발동한 구순의 로맨티스트.
에이고, 그래 이래 지마 허연데 창연한 씨에 좀.
그래, 수근거리.
이럴 때면 할매 눈엔 아흔하고도 셋인 영감이 영락없이 철이 덜 든 아이 같아 보인다. 볕 좋은 오후.
잠이 많으신가?
아유, 저 가다도 저 자요. 지레.
영감님이 아예 자리를 잡고 누웠다. 주인 닮은 누렁이도 마찬가지다. 잠든 영감님을 가만히 들여다보는 할머니.
그도 어지 그래 씨게 머리가 허연지.
이제와 돌이켜보면 영감을 만나 함께한 세월이 오후의 낮잠처럼 달고 짧았다.